인생은 60부터라 하지만 진짜 황금기는 50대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자녀는 독립하고 직장에선 은퇴가 다가오며 변화와 불안이 교차하는 시기죠. 그러나 지금이야말로 남은 인생 40에서 50년을 새롭게 설계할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많은 이들이 모르는 사이 이 시간을 갉아먹는 습관을 반복하지만 다음에 5가지 원칙만 지킨다면 인생 2막을 후회 없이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50대에 접어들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첫째, 이 나이에 무슨... 건강을 방치하지 마라. 우리 몸은 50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자동차와 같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관리 없이 함부로 몰다가는 언제 길 위에서 멈춰설지 모릅니다. 이 나이에 운동은 무슨, 먹는 약이라도 있어야지, 이런 생각들이야말로 100세 시대의 가장 위험한 자기 합리화입니다. 50대 건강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가 중요합니다. 나쁜 습관을 하나씩 빼나가는 거죠. 오늘부터 야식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과음 대신 30분 빠른 취침으로 바꿔보세요. 특히 중요한 것은 근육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활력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엔진입니다. 엄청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일상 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건강이라는 최고의 자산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입니다. 둘째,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과거 자랑을 멈춰라. 50대가 되면 술자리나 모임에서 꼭 등장하는 단골 멘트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이 말처럼 위험한 말이 없습니다. 과거의 성공, 화려했던 시절에 대한 이야기는 달콤한 위안을 줄지언정 현재의 나를 조금씩 좀먹는 독과 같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것은 백미러만 보면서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없죠. 무슨 무슨 부장, 무슨 무슨 이사라는 과거의 명함을 내려놓고 오늘을 사는 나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되 우리의 무대는 지금 여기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셋째, 귀찮고 어려워. 새로운 배움을 거부하지 마라. 요즘 것들은 너무 복잡해. 배워도 돌아서면 잊어버려. 혹시 이런 말 입에 달고 살지 않으신가요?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데 나만 과거에 머물러 있다면 고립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50대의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 결코 늦지 않았다고요. 오히려 풍부한 경험 덕분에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응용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요즘 50대들은 유튜브를 보며 악기를 배우고 온라인으로 외국어 회화를 공부합니다. 챗GPT 같은 인공지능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완벽이 아니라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새로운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뇌를 젊게 유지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일단 한번 해볼까? 라는 작은 호기심이 여러분의 인생을 상상 이상으로 즐겁게 만들어줄 겁니다. 넷째, 그래도 옛정이 있는데. 인간관계 다이어트에 실패하지 마라. 50년 가까이 살아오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인연을 다 짊어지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만나고 돌아오면 기운이 빠지고 나를 존중하기보다 함부로 평가하고 받기만 하고 줄줄 모르는 관계, 이런 감정 쓰레기통 같은 관계는 이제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도 미니멀리즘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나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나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관계를 정리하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 마음이 편안한가? 둘째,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가? 셋째, 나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가? 이 질문에 아니오라는 답이 많다면 그 관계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어도 괜찮습니다. 얕고 넓은 관계보다 좁더라도 깊은 관계가 인생 후반전을 훨씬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다섯째, 나는 괜찮아. 나 자신을 뒷전으로 미루지 마라. 지난 50년 우리는 누군가의 아들, 딸로, 누군가의 부모로, 한 집안의 가장으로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늘 나보다는 가족과 자식을 먼저 챙기는 것이 미덕인 줄 알았죠. 하지만 이제는 그 화살의 방향을 나 자신에게 돌려야 할 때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내 주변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 30분이라도 좋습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오롯이 나를 위해 시간을 써보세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무엇을 할 때 가슴이 뛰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 나를 잃어버리는 순간 인생의 주도권도 함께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 자신을 가장 귀한 손님처럼 대접해주세요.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50대부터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첫째, 건강 방치하지 않기. 둘째, 과거 자랑 멈추기. 셋째, 새로운 배움 거부하지 않기. 넷째, 인간관계 다이어트 하기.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나 자신을 뒷전으로 미루지 않기. 50대는 인생의 내리막길이 결코 아닙니다. 불필요한 짐은 내려놓고 진짜 소중한 것들로만 채워나가는 인생 2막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만 마음속에 잘 새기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날들은 분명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충만하고 행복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 2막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 응원하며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책갈피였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